안녕하세요. 아, 이거는 제가 대추나무 어, 종자 좋은 걸로 갖다가 아, 접목한 겁니다. 아, 접목했는데 아, 이거 한 지가 여름 칠월 한 이십 일 정도 한 것 같아요. 한 사십 일 조금 넘었는데, 아, 지금 이쪽에 이거 두 개는 죽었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아, 화장지를 이렇게 이쪽에는 접목 부분에 여름에 이렇게 감아줬는데, 아, 제가 이쪽에는 이렇게 감아줬어요. 그리고 여기는 안 감아줬습니다. 안 감아줬더니 너무 뜨거워 가지고 어, 죽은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죽은 거는 음, 지금이 구월 이제 삼 일인지 사 일인지 아마 사 일, 사 일인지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를 앞으로 더 성장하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좀 여기를 제거를 해줄 거예요. 요거를 제거를 해줘야지 아, 이게 성장을 잘합니다. 이거는 이제 뭐 접붙인 게 아니니까 아, 여기를 제거를 해줘서 저쪽 거만 아, 키우는 방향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를 제거를 해주고요. 어, 여기를 제거를 해주고 다시 한번 내년에 겨울에 잘못하면은 뭐 동사할 수 있으니까 여기 제거해주고 어, 요거는 이제 요거를 키우겠습니다. 대추나무는 가시가 있어 가지고요. 이 손에, 손에 앉은 이 벌레가요. 아, 얘 벼룩벌레입니다. 벼룩벌레. <laughs> 아, 배추 갉아먹고는. 벌레는 항상, 항상이죠, 항상. 음, 요걸, 여기를 잘랐으니까요. 이제 이거를 테이프로 감아 주겠습니다. 아, 만약에 이게 겨울에 동사하더라도요, 어, 이게 다시 여기서 또 나오기 때문에 제가 길게 자른 거예요. 굳이 뭐 이쪽 거는 안 키워도 돼, 저게 살면요. 왜 그러냐면 저기서 이제 가지가 굵어지면서 옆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뭐 이쪽 거는 키우지 않아도 어, 상관없습니다.
이렇게 감아줘야죠. 아, 나무 좋습니다. 이거 안 감아주게 되면은, 아, 요 감아주게 되면 여기서 어느 정도 자기네가 이렇게 에, 마무리를 잘 해요. 아, 아니면은 계속 죽어 들어가 가지고 여 밑에까지도 죽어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어, 여기까지 말라 죽고 이것도 잘못하면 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감아주는 게 좋습니다. 내년 되면요, 아, 이제 굉장히 많이 큽니다, 이게. 아, 내년 되면은 이거 엄청 많이 크고, 아마 이 가지가 겨울에 죽지 않으면은, 아, 이 대추가 내년에 아마, 아, 열매를 아마 달 거예요. 아, 지금 이 가지에서 내년에 열매를 답니다. 아, 대추도 역시, 아, 그 묵은 가지에서 열매가 다, 달리는 게 아니고요. 그 묵은 가지에서 새순 나오는 데서 잎에서 새순 나오는 잎에서, 어, 이 잎에서 대추가 이렇게 달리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, 아, 요 가지에서 아마 대추가 어느 정도 달릴 거예요. 이 대추가 굉장히 크고요. 어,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종자, 아, 맛있어가 잘라 가지고 와서 여기서 접붙였는데, 아, 그거 하나만, 두 개는 죽고 하나만 살았습니다. 아, 제가 내년에 한번 잘 키워 가지고, 어, 대추 열리면은, 어, 그때 한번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담겠습니다. 이렇게 대추, 이, 여기 지금 여기 이 대추 이파리에서도요, 이 대추 이파리에서도 이거 저 뭐냐면은 달팽이에요, 달팽이. 이 달팽이가 아주 연한 잎은 굉장히 좋아해요. 배추, 어, 뭐 이런 거, 뭐 케일, 뭐 열무, 무 이런 거, 이런 거 좋아합니다. 달팽이가. 그래서 달팽이, 어, 약도 뿌려주는 게 좋겠죠. 근데 올해는 달팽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. 아, 제가 대추나무 그 접목하고, 어, 산 가지, 어, 이제 관리하는 방법이요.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, 어, 감사합니다.